룰루 피쉬마켓 가는 길. 맞습니다, 여러분. 저는 피쉬마켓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입술에 뭐가 나서 어, 좀 몸에 좋은 음식을 먹어야 할 것 같아서 어, 피쉬마켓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의 모습과는 전혀 다르지만 그래도 참 좋네요. 역시 city life야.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들도 많고 저처럼 걸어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보통의 이 달링하버의 모습과는, 여기가 달링하버 맞나요? 아, 아닌가? 운동하는 사람들도 많고 뭐 먹는 사람들도 많고 혼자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도 많고 너무 좋네요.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달링하버군요. 아, 일하고 쉬는 사람도 많고 개 산책하는 사람도 많고 아, 정말 좋습니다. 제가 아직 city life 초보라서 잘 몰랐습니다. 여기가 달링하버입니다. 페이스북을 봤더니 제가 칠 년 전 오늘 호주에 왔더라고요. 칠 년 전 오늘 호주에 와서 칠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 정말 많은 생각이 났습니다. 드디어 피어몬트 도착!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느새 피어몬트에 도착했습니다. 이 동네는 이 동네만의 뭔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시티에서 약간 벗어났지만 시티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도 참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 시티에 살기 전에는 여기까지 굳이 오는 게 너무 어려워서 잘 와보지 못했던 그런 동네이기도 합니다. 드디어 피쉬마켓 도착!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벌써 피쉬마켓에 도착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차도 많고 사람들도 다니고 갈매기도 날아다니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제 먹을 것들을 다 사가지고 왔고요. 어, 근데 제가 요새 입술에 뭐가 나서 이런 걸 고이고이 챙겨왔지 않겠습니까? 이거를 좀 먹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일과는 집에 가서 먹을 거 먹고 와인 마시고 그리고 그냥 계속 집에 있어야지. 그렇습니다, 여러분. 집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보고 싶을까봐 시티의 한복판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락다운이라 사람이 많이 없는 모습이고요. 원래는 정말 여기가 미어 터져서 이렇게 서 있을 수 없는 곳인데 이렇게나 텅텅 비었습니다. 저 안에도 다 문을 닫았습니다.
정말 텅텅 비었습니다. 날씨는 이렇게나 좋은데 조금 더 가까이 와봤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앉아있는 할아버지도 있고 저렇게 앉아서 이렇게 떠들면 안 되는데 이러고 있는 애들도 많고, 하지만 아무래도 락다운 이전보다는 확실히 그 와인 매칭 구독 정말 정말 추천드려요. 저는 원래 와인을 잘 못하는데, 술 자체를 잘 못하는데 이 텀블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구입을 해본 거거든요. 정말 추천드려요. 제 거, 제가 올린 거 꼭 보고 한번 해보세요. 근데 한 번 주문해도 캔슬이 가능하고요. 어, 이렇게 예쁜 텀블러를 준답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어, 물을 담아도 되고 와인을 담아도 되고. 저렇게 와인을 매칭을 구독하면은 이렇게 저와 구십팔 퍼센트 매칭되는 와인이 오고요. 그리고 그 와인의 가격대는 제가 고를 수 있는데 저는 와인을 잘 못하기, 모르기 때문에, 어, 비싸지 않은 걸로 골랐고요. 그리고 와인잔도 없어서 이렇게 맥주잔으로 마시고 있지만 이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비더블유에스에서 살 수 있는지 하고 보고 보려고 이거 검색해봤는데, 어, 비더블유에스에서는 살 수 없는 와인들이 되게 이 사이트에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골랐던 와인? 내가 고른 건 아니지만 얘네가 매칭해준 거지만 이렇게 와인에 대해서 잘 나와 있고, 어, 그 와인과 어울리는 음식도 이렇게 잘 나와 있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인을 조-, 와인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정말 추천드립니다. 저는 와인을 모르지만 정말 재밌고 이렇게 읽어보는 것도 재밌고 이렇게 나랑 맞는 것을 맛보는 것도 너무너무 재밌고요. 음, 그리고 저 텀블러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그 텀블러랑 컵이랑 같이 오는데 컵에다가 요즘에 매일 아침에 아이스로, 사실 와인을 잘 못하는데 술을 잘 못하는데 와인 반병을 제가 다 지금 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살짝 취해서 말이 많네요.